우리가 지금 고린도 후서를 이제 계속 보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우리 겉사람이 후패하고 속사람이 강건해져 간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고린도 후서 5장 4절, 그러면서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져 갈 때에도 거처할 처소가 우리에게 덧입혀진다라고 했습니다. 이 장막이 거쳐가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덧입고자 한다. 새로운 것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덧입혀 주는 것이죠. 우리는 이 낡은 것을 새로운 것으로 덧입혀 주면 어떻습니까? 우리 마음에 새 옷을 입은 것처럼 좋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남루한 오래된 옷을 입고도 그 옷에 이게 많이 타성이 젖어서 그 옷을 벗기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날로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는 새로운 옷보다도 기존 옷을 껴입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벗기를 두려워하고 그 옷으로 편함을 유지하기 때문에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속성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애굽에서 구원해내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로 계속 그 길을 인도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고 또 애굽적 사고방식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 애굽적 사고방식을 하나하나 땅에 묻고 또 그런 것들을 죽이고 새로운 하늘 소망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그런 여정이 광야 여정이었습니다. 광야 40년 동안에 살아가게 하시는 그 근본 이유가 무엇인가가 신명기 1장 3절부터 쭉 나와 있는데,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 말씀 우리가 들을 때, 아, 우리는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하니 떡도 기존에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을 이제 덧입히려고 하죠. 근데 그 말씀은 떡을 중점적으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떡은 하나의 과정일 뿐이고 진정한 떡, 생명의 양식은 하나님의 말씀임을 강조하려고 하는 것이죠. 이걸 훈련시키려고 하고, 애굽적 사고방식은 떡, 이 땅의 떡, 부귀영화, 우리가 보고자 하는 여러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이것을 일명 의식주라고도 하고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것이 자아실현입니다. 인간의 욕구는 이 밑바닥에 생존권적 욕구가 있어요. 어느 정도 그것이 지탱이 되면 더 나은 욕구를 향해서 한 발 스텝을 또 높여갑니다. 그게 안정의 욕구예요. 안정한 그런 삶을 살아갈 때도 아, 나 혼자만 안정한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서 함께 살기를 위해서 이제 소속감의 욕구라고 하는 것이 있잖아요. 소속감의 욕구만 있습니까? 거기에서 뭔가 그 머리가 되려고 하는 그런 욕구가 있어서 그것을 성취할 때 이제 성취욕에 의해서 우리에게 그러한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하는 것이 이제 자아 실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한 대로 영원한 생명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 겁니다. 우리가 진정한 붙잡고자 하는 것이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으로 덧입히는 그것이 더 소중함을 가르치기 위하여 40년 동안 광야에 우리의 잘못된 생각들을 땅에 묻고 땅에 묻고 땅에 묻고 원망을 하면 원망을 묻었습니다. 또 원망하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그 땅이 입을 벌려서 고라자손 같은 경우도 그 땅에 매장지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우리를 애굽에서 이렇게 끌어내서 매장지로 삼으려고 하느냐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그 말한 바대로 민수기 12장 24절 같은 경우는 말한 대로 그대로 매장지가 되고 말았던 겁니다. 그래서 1세대, 애굽에서 나온 1세대, 애굽적 사고를 가졌던 1세대들은 매장지가 되어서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단지 여호수아와 갈렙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2세대가 이제 믿음의 땅으로 가는데 그 속에는 영원한 생명의 양식을 받아 누리는 그러한 땅이었다는 것이죠. 그게 가나안 땅이고 그러한 곳이 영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였던 겁니다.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그 속에서 같이 살아갈 때는 우리 모두가 너나 나나 높고 낮음이 없고 경쟁에서 실패자가 없고 모두가 어떤 인종이든지 또 어떤 직장을 가지든지 어떤 재능을 갖든지 상관없이 그 속에서 하나가 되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모두가 누리기를 원하였는데 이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이런 일들을 같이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 가나안까지 이끌어가고 새로운 세계를 덧입히는 일을 이렇게 전달하고 그 소개를 소개하는 일에서는 모든 자기 일생을 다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13절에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이제 어디에 복음 증거하는데 다 미쳐버린 거예요. 인생은 이 땅이 아니라 저 땅. 저 땅이라고 하니까 우리는 이 땅을 소홀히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뭔가 그 잘못된 것들을 우리가 발견하고 우리 속에 있는 죄악인지 아니면 이 세상 신이 우리를 이렇게 조종하면서 나아간지를 분명히 알고 우리 주님께서 이러한 이 세상의 속성들을 다 파괴하고 말씀으로 이끌어 우리를 영의 양식으로 살리는 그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을 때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일에 있어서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다. 이렇듯 우리가 열심을 다하고 정신없이 이렇게 뛰는 것도 많은 사람들 복음을 전파받아서 그 생명을 얻은 자들을 위한 것이요, 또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백성들을 이끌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이런 말씀을 13절에 합니다. 그래서 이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신 그 뜻이 그리스도의 사랑인데 14절에 그리스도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사랑은 우리에게 날마다 하나님이 강권한다는 것은 이보다 더 좋은 것이 없다라고 하면서 자신 있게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이 이제 강권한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자, 한 사람이 우리를 대표해서 죽었답니다. 우리도 물론 육신적으로는 아담의 후예로 우리의 조상, 인류의 조상이 누굽니까? 아담이지 않습니까? 첫 번째 아담, 아담의 후예로 왔기 때문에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그 속에 복속이 되었어요. 근데 또 다른 두 번째 아담인 또 한 사람이 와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죽었다는 것은 나는 살고 그분만 혼자 죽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우리를 포함해서 구원받은 백성들은 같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을 대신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대신 죽은 것이지만 우리를 품고 죽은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자, 이제 이 죽은 사람들, 저와 여러분은 죽었다라고 선언됐습니다. 여기 아니 지금 나는 살았어. 이거 생물학적인 죽음은 죽음이라고 보지 마십시오. 일단 하나님 말씀이 죽었다고 하면 죽은 겁니다. 이런 죽었던 우리들, 죽었다라고 하는 이 확실한 것을 이렇게 확인하고 나서 우리를 살리는 일을 벌이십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고, 또 그 살리는 곳이 우리를 죽었던 그곳에서 다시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절 같은 경우도 죽었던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다. 죄와 허물로 죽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죄의 삯은 뭡니까? 사망이죠. 죽음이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그러면 욕심이 우리가 누구라도 다 있어요. 아, 내가 죄가 있다는 것을 어떻게 확인하는지 아십니까? 탐심이나 욕심이 있으면 아, 나가 죄가 있구나를 알면 돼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욕심을 가지고 이 세상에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욕심이 아무리 내가 제거하려고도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죄를 안 지으려고 한다. 보편적으로 나타난 죄를 안 짓는다고 할지라도 속으로 욕심이 있기 때문에 욕심은 하나님 앞에서는 속이지 못해요. 사람 앞에는 속일 수 있어도. 그래서 속사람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겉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면을 보고 우리 속을 보기 때문에 우리 속에서 꿈틀거리는 이것은 다른 사람 앞에서는 내가 가릴 수 있으나 하나님께는 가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죄의 값에 대한 죽음은 당연한 것이라고 이렇게 받아들일 때 나는 안 죽었다라고 하는 자들은 여기에 해당되지 않아요. 분명히 우리 모든 사람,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다는 것은 모든 사람이 그 속에서 죽었다고 하는데 이 속에 들어가지 않는 자는 다시 살아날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짓는다는 것은 우리 욕심이 있다는 것이고, 제가 욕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이 솔직함과 동시에 하나님 이런 자들을 죽었다라고 선언함과 동시에 살려내요. 그래서 15절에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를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예, 우리를 대신해서 다시 살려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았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살아난 것은 이 우리가 살아났다고 해서 다시는 우리 자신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오직 우리를, 여기는 그들을 얘기했지만 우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자, 이 말씀을 강조를 합니다. 15절 말씀. 그러면서 16절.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에 따라 살지 아니하노라. 예, 우리가 그리스도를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는 그와 같이 알지 않기로 하노라. 예, 처음에는 우리의 지식적으로 소개를 받고 알지만 그것이 내면적으로 성령 임하에서 육신이 우리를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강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하신 일, 저와 여러분에게 하신 일들을 가르쳐 줄 때 지혜 성령께서 알려준단 말이죠. 우리는 가끔 육신과 영의 일을 너무나 어려워해요. 육신의 일은 먼저 태어난 습성을 육신의 일이라고 그래요. 거듭 태어난 일을 성령, 영의 일이라고 합니다. 근데 거듭 태어난 영의 영역에 있으면서 육신의 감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느껴보려고 그래요. 칸트라고 하는 자가 실천 이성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설명하는데요. 우리의 감각으로 하나님의 실체를 느껴보려고 그래요. 그 실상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느낌, 하나님을 가만히 임재로 느끼는데 이걸 감각적으로 느끼려고 그래요. 이게 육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 이것이 감각적으로 조금 느낀다고 그래가지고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네, 나를 지금, 이게 육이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성령으로 아는 것을 아느냐? 예, 성령은 우리의 모든 인격을 가지고 또 우리가 성령 안에서 동원돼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하신 일이 금방 분명히 보여 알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 자신을 쳐다보면서 내가 무슨 느낌을 받았느냐? 이것에 관심을 가진 것은 칸트의 이성과 똑같은 겁니다. 이걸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뭔가 느껴보려 하고 뭔가 막 이렇게 감각적, 육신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위험한 겁니다. 이건 영의 세계예요. 영의 세계는 성령에 의해서, 영의 세계는 성령으로만 분별되기 때문에 육신적으로 이렇게 애쓰고 힘쓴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것과 같이 감각적으로 뭔가 알려고 하고 그러지 않는다는 것이죠. 예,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17절에 누구나 잘 아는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이라고 하는 것이 영의 세계예요.
그리스도 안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셔서 우리에게 그쪽으로, 육신적인 것이 그쪽으로 들어와서 거기에서 이루어진 일을 알려주는 것이에요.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되었다고요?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육신적으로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이 영역이 그리스도 안으로 다시 들어왔을 때 이 영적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무슨 뭐 혼령적으로 높은 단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믿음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 영적인 거죠. 그래서 그 속에 있을 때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도다. 여러분, 그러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을 때 새로운 피조물의 정체성은 뭘까요? 아까 제가 15절을 강조했습니다. 15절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15절. 새로운 피조물이 뭔가? 15절을 한번 같이 앞쪽 스크린을 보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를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자, 보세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우리는 좋아졌어요. 새로운 피조물이라니까 내가 뭔가 거룩함을, 내가 거룩 자체를 발생시키는 자가 아니라 이런 자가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내 자신 위하여 살지 않고 나를 살리신 주님을 위하여 사는 자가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해서 야, 이제 나 고급스럽게 내 자신을 위하여 살아가야지, 이건 헌 피조물이에요. 피조물이 아니, 그 이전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나를 핏값으로 살리신 그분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새로운 피조물이 누굴까 이렇게 찾아보면 보세요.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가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예수 믿고 내 자아 성취를 위하여 살아간다. 예수 믿기 전에는 개차반으로 살았는데 개과천선해서 이제 내 일이 뭔가 잘 승승장구하게 되었다. 이거 아니에요. 예수 믿고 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을 위하여 나의 온전한 삶을 다 바치고 그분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에 나의 인생은 그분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이 이끄신 대로 살아가는 이 삶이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혼동이 되면 성경 전체가 흐트러져 버립니다. 그리고 18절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예, 여러분 하나님께로 났잖아요. 우리는 너무나 로마서 11장 36절 말씀을 너무나 많이 익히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우리의 근거, 우리의 출처는 하나님이에요. 창세 전부터 계획돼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피 뿌림으로 거룩함을 입으려고 작정된 자들이 이 땅에 온 거예요. 디도서 1장 2절 같이 영원한 생명을 소망으로 안고 살아갈 때 우리의 생명이 주어지도록 작정된 자들이 이제 우리에게 이 땅에 태어나게 해서 하나님께로 났다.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우리와 화목하게 하시는 직분을 주셨다. 우리 모든 것이 나타난 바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얘기를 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앞장시켜 주어서 그 속에서 무언가 이루어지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로만 우리에게 계시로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직접 아무개야 홍길동아 이렇게 해갖고 말씀하시지 않고 예수를 통해서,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로 통한다고 하면 또 그 의미가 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예수로 말미암아 말씀하셔요. 그게 계시예요. 그러니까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의 계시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가 아니고서는 직접 아무개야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계시는 오직 예수로만 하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가 만날 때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만 어떤 일을 우리가 수행할 때 하나님께서 진리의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예, 여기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우리와 관계 속에 중보자라는 뜻이에요. 우리 주님이 직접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결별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어요. 하나님과 이렇게 결별된 상태를 죽음이라고 합니다. 아까 생물학적인 죽음은 우리가 소멸돼가는 우리가 이야기하는 죽음이고, 하나님과 떨어졌던 관계가 죽음인데 이게 결합되는 관계가 됐어요. 우리 살리는 관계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살렸습니까? 자기 피와 살을 다 찢기고 흘리시고 그렇게 해서 화목하게 하셨다. 그래서 우리 그들의 죄 혹은 우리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이 말씀도, 이 복음의 말씀도 이 화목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용서하라. 네가 너의 어떤 정체성은 어떻었냐. 하나님과 원수 관계였던 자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되었은즉 그러므로 20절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물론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되게 되면 이웃과의 관계도 화목되게 되죠. 이것은 율법의 강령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었으면, 사신이라는 것은 보면 이게 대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임을 하신 거죠. 예수님을 대신해서 그렇게 우리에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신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으면 우리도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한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서로 하나님과 화목하고 이웃과 화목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것은 이웃과 화목하라는 것과 같이 동질로 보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동일하게 보기 때문입니다. 21절에 마지막 결론을 이렇게 보내는 거 보세요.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 세상은 왜 멸망합니까? 의가 없어서 멸망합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50인의 의인이 없어서 멸망했어요. 그 수가 10명까지 내려와서도 10명이 없어서 멸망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죽게 되고 그러는데, 이 의를 우리가 의가 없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죄가 없으신 그 의인을 이 땅에 데려와서 이 땅에 보내셔서 그에게 우리의 죄를 거기에 덮여 씌우고 우리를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음을 입고 또 생명을 갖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야만이 우리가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른다고 로마서 1장 17절에 그 유명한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과 같이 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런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의인이기 때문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주어져서 이 주어진 것 때문에 우리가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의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죄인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덧입혀지고 우리에게 전가돼서 우리가 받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돼버린 거예요. 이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하기 위하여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들어왔던 자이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되었을까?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적인 죽으심이죠. 14절로 다시 더 들어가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인데 그 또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우리 죽었다가 우리를 살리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간다는 겁니다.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가 다 사라지고 하나님과 화목된 관계 속에 이루어지는 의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의를 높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날마다 찬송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찬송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